혹시 최근 CJ 주가가 갑자기 크게 올랐던 소식 들으셨나요? 어, 특정 보도가 딱 나오자마자 장중에 십 퍼센트 넘게 급등하면서 시장이 잠시 좀 들썩였는데요. 이게 단순 해프닝은 아닌 것 같다, 이런 시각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좀 깊이 파볼 주제는 바로 이겁니다. CJ그룹 지주사인 씨제이하고요. 또 핵심 계열사인 CJ 올리브영, 이 둘 간의 합병설입니다. 이게 그룹 총수 일가의 승계 문제랑 맞물리면서 시장에서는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죠. 음, 관련 언론 보도나 증권가 분석 자료들 저희가 쭉 살펴봤는데요. CJ 쪽에서는 공식적으로 부인했는데도 왜 자꾸 이 합병설이 힘을 얻는지, 그 배경에 어떤 좀 복잡한 이야기들이 있는지 오늘 여러분과 함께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점이라고 할까요? 그건 CJ 이재현 회장의 장남 이선호 경영 리더가 지난 팔월에 지주사 씨제이로 복귀한 일이었어요. 이게 무려 육 년 만에 복귀였고요. 특히 신설된 자리, 그 미래기획실장이라는 중책을 맡게 되면서 시장의 시선이 확 쏠렸습니다. 네, 뭐랄까, 승계 작업이 이제 본격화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신호탄처럼 해석될 여지가 충분했죠. 그리고 바로 그 타이밍에 어, 불을 확 지핀 게 있었죠. 한 투자은행 아이비 쪽에서 나온 소식이었는데요. 구체적인 이름까지 막 거론되면서 씨제이가 올리브영이랑 합병하려고 기업가치 평가 작업에 들어갔더라, 뭐 이런 내용의 보도가 터져 나왔습니다. 심지어 개략적인 평가 규모, 이런 얘기까지 나오니까 시장은 거의 뭐 즉각적으로 반응을 했어요. CJ 주가가 그날 하루 만에 장중 십 퍼센트 이상 폭등했으니까요. 네, 시장 참여자들은 아, 드디어 올 것이 왔구나, 이렇게 판단한 것 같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시장 반응은 정말 뜨거웠죠. 어, 근데 씨제이그룹의 대응은 굉장히 신속하고 또 단호했습니다. 바로 그룹 공식 뉴스룸 통해서 반박 입장을 내놨는데요. 핵심은 두 가지였어요. 양사합병을 위한 가치평가, 국내외 어떤 아이비에도 의뢰한 적 없다. 그리고 합병 여부 자체를 전혀 검토한 바 없다. 아주 그냥 명확하게 선을 딱 그은 셈입니다.
근데 이상하잖아요. 그룹에서 이렇게까지 강하게 그것도 공식적으로 부인했는데 어, 시장이나 증권가에서는 그래도 합병 가능성은 여전히 높다, 이런 시각이 더 우세하다는 말이죠. 이걸 단순 루머나 해프닝으로 안 보는 분위기인데 도대체 왜 그럴까요? 뭐가 시장 참여자들로 하여금 그룹의 공식 발표보다도 합병 가능성에 더 무게를 두게 만드는 걸까요?
음, 그 가장 근본적인 배경에는 역시나 씨제이그룹의 승계 구도 문제가 있다고 봐야 합니다. 현재 그룹 지배구조 정점에 있는 지주사 CJ, 여기에 대한 이선호 실장의 보통주 지분율이 삼 점 이 퍼센트 정도입니다. 누나인 이경후 실장 지분율은 한 일 점 오 퍼센트 수준이고요. 둘이 합쳐도 오 퍼센트가 채 안 되죠. 물론 어머니인 이재현 회장 지분이 사십이 퍼센트 넘게 있지만 이걸 언젠가 물려받는다고 해도 그 과정에서 뭐 상속세 부담이라든지 이런 걸 고려하면 현재 지분율만으로는 좀 안정적인 경영권 확보가 쉽지 않다. 이게 지배적인 분석입니다. 그룹 전체를 확실하게 장악하기에는 다소 좀 부족하다는 평가가 나오는 거죠.
아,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변수가 등장합니다. 바로 비상장사인 CJ 올리브영입니다. 이선호 실장이 올리브영 지분은 십일 점 영사 퍼센트를 가지고 있어요. 지주사 지분율하고 비교하면 상당히 높은 수준이죠.
네, 바로 이 점이 승계 시나리오의 핵심 열쇠로 여겨지는 부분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낮은 지주사 지분율 그리고 상대적으로 높은 올리브영 지분율 이 두 개가 딱 연결되면서 합병 시나리오가 설득력을 얻는 거군요. 말하자면 만약 씨제이랑 올리브영이 합병한다면 올리브영 기업 가치를 얼마로 평가하느냐에 따라서 이선호 실장이 가진 올리브영 지분이 합병 후 CJ 지분으로 바뀌잖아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 실장의 CJ 지주사 지분율이 크게 높아질 수 있다. 이런 계산이 나오는 거죠. 네, 지배력 강화하는데 아주 직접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 아까 말한 이 실장의 지주사 복귀 시점하고 이게 딱 맞물리면서 아, 승계를 위한 큰 그림이 그려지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해석에 힘이 실리는 거고요. 근데 씨제이는 공식적으로 계속 부인하고 있는데 정작 올리브영의 움직임을 보면 꼭 합병을 준비하는 것 같다는 점이 참 흥미롭습니다. 네, 외부 투자자 지분 정리하고 뭐 내부 결속 다지는 모습들 이게 참 묘한 대조를 이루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올리브영의 최근 행보를 보면 충분히 그렇게 해석할 여지가 있는 정황들이 꽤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게 그 외부 투자자였던 사모펀드 운용사 글렌우드 피이가 세운 특수목적법인 코리아 뷰티 파이오니어라고 있었거든요. 여기가 가지고 있던 올리브영 지분 십일 점 삼 퍼센트를 올리브영이 직접 사들인 일입니다. 원래는 삼 년 안에 사들일 수 있는 콜옵션, 그러니까 매수 청구권이었는데 이걸 불과 일 년 만에, 그것도 올리브영 현금 흐름이 좋으니까 그걸 바탕으로 조기에 인수를 해버린 거죠. 당시 시장에서는 뭐 인수 가격도 꽤 합리적이었다, 이런 평가도 나왔고요. 이 자사주 매입 결과가 중요합니다. 올리브영의 자사주 비율이 기존에 한 십일 점 삼 퍼센트 정도였는데 이게 이십이 점 육 퍼센트 가까이 거의 두 배로 늘어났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기존 이재현 회장 측 지분 있죠. 이선호 실장 십일 점 공사 퍼센트, 이경후 실장 사 점 이일 퍼센트, 뭐 이재현 회장 부인 김희재 씨 일 점 일칠 퍼센트 이런 거랑요. CJ 지분 오십일 점 일오 퍼센트까지 합치면요. 이제 올리브영은 사실상 특수관계인 지분이 거의 백 퍼센트에 육박하게 됩니다. 여기서 특수관계인은 총수일가랑 그룹 계열사를 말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외부 주주가 거의 사라지고 내부 지배력이 극도로 강해진 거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작년 말에 임시주총을 열어서 자본준비금 이천오백억 원을 이익잉여금으로 전입하는 안건을 통과시키기도 했어요. 이게 회계상으로는 그냥 자본 항목 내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이게 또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자본준비금은 보통 배당이나 자사주 매입 재원으로 쓰기에 좀 제약이 있거든요. 근데 이익잉여금은 상대적으로 사용이 자유로워요. 따라서 이 조치는 아, 나중에 필요하면 추가로 자사주를 매입하거나 배당을 할 수 있는 재원, 그러니까 실탄을 미리 확보해 둔 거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네, 자사주 매입 한도를 늘리려는 사전 작업일 수 있다는 거죠.
있게 내부 시스템까지 정비해둔다. 어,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쭉 보면 시장에서는 자연스럽게 어, 이거 아이피오, 그러니까 주식시장에 상장하는 것보다는 지주사랑 합병하려고 미리 포석 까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겠네요. 상장하려면 오히려 외부 투자자들이랑 관계나 투명성이 더 중요할 텐데 이건 뭐 정반대 움직임이니까요.
정확합니다. 증권가에서도 이런 분석에 상당히 힘을 싣고 있습니다. 특히 아이엠증권 같은 경우는 최근 보고서에서 올리브영의 이런 자사주 취득이나 뭐 향후 소각 가능성 이런 걸 다 고려했을 때 아이피오보다는 지주사 씨제이와의 합병 가능성이 더 높다, 이렇게 명시적으로 분석을 했어요. 그리고 이런 전망을 근거로 CJ 목표 주가를 기존 십삼만 원에서 십육만 원으로 올리기도 했고요. 합병이 CJ 주가에 긍정적일 거다, 이렇게 본 거죠. 그리고 그 보고서에서는 승계 관점에서의 이 점도 좀 구체적으로 언급을 했는데요. 만약 올리브영이 상장, 아이피오를 하게 되면 이선호 실장 등이 가진 지분을 팔거나 뭐 증여상속하는 과정에서 세금 부담이 엄청날 수 있거든요. 근데 씨제이랑 합병을 하게 되면 가지고 있는 올리브영 주식이 합병 비율에 따라서 CJ 주식으로 딱 바뀌니까 당장 현금 나가는 거 없이 지주사 지배력은 높이면서 세금 부담은 나중으로 미루거나 좀 완화할 수 있다. 이런 분석입니다. 오너 삼 세 입장에서는 훨씬 유리한 시나리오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 이선호 실장 복귀했죠? 승계 필요성 있죠. 올리브영은 마치 준비된 것처럼 착착 움직이고 있죠. 증권가 분석도 긍정적이죠. 와, 합병설에 힘을 실어주는 근거들은 정말 충분해 보이네요. 하지만 여기가 진짜 어려운 문제 같아요. 모든 게 다 완벽해 보여도 결국 넘어야 할 가장 현실적이고 거대한 산, 바로 합병 비율. 이걸 어떻게 정할 거냐 하는 문제죠. 이게 어쩌면 뭐 전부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이 합병 비율 산정은 정말 복잡하고 민감한 딜레마입니다. 아주 어려운 문제죠. 이론적으로만 보면 승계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합병하는 주체인 CJ 주가는 가능하면 낮게, 그리고 합병 대상인 올리브영의 기업 가치는 최대한 높게 평가받는 게 이선호 실장을 포함한 오너 일가한테 유리하죠. 그래야 똑같은 올리브영 일주로 더 많은 CJ 주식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근데 지금 시장 상황은 이런 계산하고는 딱 정반대로 움직이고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아시다시피 CJ 주가는 최근에 실적도 좋아지고 뭐 자사주 소각한다 이런 주주환원 정책 기대감 때문에 칠 년 만에 최고치 수준까지 막 올랐잖아요. 반면에 올리브영, 그동안 정말 폭발적으로 성장했지만 이제 국내 에이치앤비 시장 경쟁도 너무 치열해지고 좀 포화 상태 아니냐 뭐 이런 걸 고려하면 과거 같은 그런 고성장률을 계속 유지하기는 좀 어렵지 않겠냐는 전망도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거든요.
즉, CJ 가치는 높아지고 있고 올리브영의 미래 가치에 대한 평가는 조금 신중해지는 그런 국면이라는 거죠.
아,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올리브영 가치를 너무 높게 쳐줘서 합병을 추진한다. 그럼 당장 기존 CJ 주주들이 가만히 안 있겠죠. 거센 반발에 부딪힐 수 있습니다. 특히 CJ 지분을 십 퍼센트 넘게 가진 주요 주주 중 하나가 국민연금이잖아요. 이 국민연금의 동의를 얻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국민연금은 그 stewardship code에 따라서 주주 가치를 훼손할 수 있는 합병 비율에 대해서는 과거에도 보면 적극적으로 반대 의결권 행사하고 그랬거든요. 네, 뭐 예전에 삼성물산 제일모직 합병 때도 합병 비율 불공정성 문제가 엄청 크게 불거졌었죠. 씨제이도 이런 잠재적인 리스크를 절대 무시할 수 없을 겁니다.
바로 그 지점입니다. 결국 씨제이그룹이 만약에 합병 카드를 실제로 꺼낸다고 하면 가장 중요하고 어려운 과제는 이거예요. 오너 일가의 승계 목적도 달성해야 하고 기존 CJ 주주들의 이익도 보호해야 하고 그리고 국민연금 같은 주요 기관 투자자들의 동의도 얻어야 하고 이 모든 어쩌면 서로 충돌할 수도 있는 이해관계를 다 만족시킬 수 있는 소위 말하는 황금 비율, 합리적인 합병 비율을 과연 찾아낼 수 있을 것인가. 이것이 합병 성사의 최대 관건이고 어쩌면 가장 풀기 어려운 숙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정말 어려운 방정식이죠.
네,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본 씨제이와 올리브영의 합병설은 단순히 시장에 떠도는 뜬소문이라기보다는 그룹의 승계구도라는 큰 배경 아래서 이선호 실장의 지주사 복귀라는 결정적인 계기, 또 올리브영의 발빠른 지분 정리와 내부 정비 작업, 그리고 증권가의 분석까지 더해지면서 상당히 좀 구체적인 시나리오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룹의 강력한 공식 부인도 있었고 또 모든 이해관계자를 만족시켜야 하는 합병 비율이라는 아주 현실적이고 어려운 과제가 놓여 있다는 점도 분명하고요.
네, 앞으로 씨제이그룹이 어떤 선택을 할지, 이 합병설이 현실화될지, 아니면 또 다른 형태의 승계 방안이나 그룹 재편이 이루어질지 계속 주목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결정이 씨제이그룹 전체의 미래 성장 전략, 또 더 나아가서는 여러분 같은 주주들의 가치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계속해서 지켜봐야겠죠. 특히 모든 이해관계자를 만족시키는 합리적인 합병 비율, 이게 참 이상적인 목표인데 현실 속에서 과연 달성 가능한 것인지, 만약 가능하다면 그건 또 어떤 모습일지 한번 상상해보는 것도 이 사안을 지켜보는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쩌면 정말 불가능한 미션에 도전하는 것일 수도 있고요.
네, 오늘 저희와 함께 이 복잡하게 얽힌 기업 지배 구조와 승계 이슈를 깊이 파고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